자고 일어나서 모닝 쌀국수 먹으러 왔습니다. 고수.
존나 세고 못생겼어. 남자 목동은 다 먹어야지.
고수가 아닌데요? 고수향이 나는데 갑자기 치커리처럼 약간 달큰한데요? 민트인데?
왜?
페브리즈.
해버리지.
페브리즈 맛나요. 보라색깔. 쌀국수가 나왔다.
좀만 한 네.
뭔가 다른 집 쌀국수보다 좀 투명한데요? 아, 존나 맛있게 먹고 오겠습니다. 더 맛있네요. 고기가 살짝 핏기라고 하기엔 좀 그렇고 설익은?
삼천 원에 한 개.
삼천 원이요?
응, 이거 삼천 원이야.
어,
맛집이야.
음, 되게 바삭바삭해. 아, 식사는 끝냈고 환복하고 일을 하러 가보겠습니다. 지금 커피 생두를 확인을 하고 나왔는데 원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외국인이 와서 찍는 거를 안 좋아하더라고요. 예, 그냥 찍지 마라. 핸드폰 꺼내니까 안 된다, 집어넣어라 해가지고 넣었는데 생두는 전반적으로 뭐 defect bean도 많이 없는 것 같고 지켜보자, 살펴보자 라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야, 우리 택시 어떻게 불러?
택시를 불러야 되는데 다 뗐습니다. 그거 택시 잡히겠죠?
가격은 그래도 그래 나쁜 가격은 아니었어, 그지?
네, 나쁘진 않았고 애들 생두 자체가 좀 건강한 라인이긴 했는데 뭔가 아쉬운 게 살짝 색깔이 좀 <laughs> 그린 빈이 아니라 약간 황토빈 이런 느낌이라 조금 그랬는데, 예. 또 다음 일정에 가는 게 있으니까 또 봐봐야죠.
돈 더 주니까 잡혔어.
아, 잡혔어요?
<laughs> 한국이네, 씨부랄.
여기도 돈이 만능이다. 지금 생두회사에서 자기네가 공급하는 커피숍이 있다고 가서 맛보라 해가지고 그 시골가에서 이제 가고 있는데 신기한 문화가 하나 있습니다. Please don't put the legs라고.
상식적이지 않아.
<laughs> 여기에 다리를 올리는 사람이 저기에 다리를 올리는 사람이 있긴 한가 봐요. 있으니까 해놨겠죠?
뭔 상식적이지 않아, 그지?
기사님이 운전하는데 사이드미러 대신에 사이드 발바닥이 <laughs> 두 개가 있는 거예요. 일단 카페 도착해서 한번 전경을 보도록, 풍경? 전경? 뭐라 그러죠?
매장.
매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공급하는 커피숍을 왔습니다. 아, 여기가 이쁜 것 같아요. 이쁘네요. 이렇게 해서 들어오고 이렇게 있습니다. Your espresso machine or grinder, can I take a video? Oh yeah, yeah, right. Thank you. 피오렌자또 그라인더 제민기 심해, 역시 심해입니다. 심해랑 cold brew 기계 이런 것들 세팅을 좀 이렇게 해놨는데 어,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그라인더가 두 개니까 아마 좀 다른 원두를 두 개를 사용하는 것 같아요. 근데 메뉴에는 blending이라는 얘기는 없었던 것 같은데. Why are you have the two grinders? Another blending or other blendings? 아, 아, 오케이. 어, 저는 처음에 그냥 일반 아메리카노 뭐 라떼 하는 거랑 디카페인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하나는 아메리카노, 에스프레소 라인으로만 사용할 때 쓰는 그라인더고 나머지 하나가 variation 메뉴. 두 가지를 같이 뭐 바꿔서 먹을 수는 없다고 하네요. 라떼에 들어가는 건 오로지 라떼에만 먹을 수 있고 아메리카노에 들어가는 건 아메리카노만 먹을 때만 하지 뭐 A라는 blending을 라떼에 먹을 수는 없다고 합니다. 지금 음료가 나왔고 어, 되게 이뻐요. 스완을 시도를 했고요. <laughs>
Dill, dill. 생긴 dill처럼 생겼네, dill.
근데 들 맛이 아니랄까요?
그래? Dill. 안 먹을래? Dill 맛이 아니라며. 타임.
타입니다. 그 아메리카노 맛 testing 하실 때 컵으로 드시는 분들이 있는데 안 됩니다. 빨대로 드셔야 돼요. 오, 되게 괜찮은데요? 사실 한국인들이 좋아하는 taste는 아니고 좀 산미가 은은하게 있고 얘는 사실 trendy한 아메리카노 맛이에요.
삼이 빨대 그냥 쓴다?
이런 산미나 향이 거의 케냐나 콜롬비아 라인업에서 올라오는데 근데 machine, 근데 그라인더는 피오렌자또고 machine은 심해.
라떼, 라떼 딱 먹.
얘는 약간 술을 만나서 줄어드는 게 아니라 원래 그 컵 노트 자체에 버터 풍미 쪽이랑 가깝게 나고 약간 입안에 자체에 있는 mouthfeel이 되게 좀 오일틱한 게 좀 있는데 카푸치노로 먹으면 되게 물릴 것 같은.
아, 약간 느, 느끼한 느낌이.
라떼니까 맛있지. 카푸치노로는 물린다. 지역마다 물맛이 달라요. 손 닦으라고 준 물 같아요.
수돗물이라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리수, 아리수 맛.
아리수, 아리수.
셀카봉 샀습니다. 저는 그거 생각나요. 저 왜 길거리에서 비 맞으면서 낭만 있게 맥주 먹자고 하니까 형이 길
여기, 여기 배수가 안 돼. 음식물 쓰레기 떠다니고, 쥐 떠다니고 막 씨발.
네, 마사지 받을 거 받고 이제 간단하게 맥주.
간단하게 먹고, 간단하게.
근데 여기 길거리 자체가 다 음식이 좀 가격대가 좀 있는 편이고 그냥 간단하게 뭐 냄누이나 뭐 이런 거 분짜 이런 거 먹으려고 했는데 해산물 막 갯가재, 킹크랩 이런 걸 팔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술집을 찾고 있습니다. Hello. Yeah, thank you.
자, 오늘도 조조요. 오늘 고생했다, 야. 어, 그랩 안에 갇혀있는 느낌이야.
아, 근데 생각보다 창고에서 본 것도 재밌었고
근데 색깔이 좀, 색깔이 그렇다면 나는 사실 금액을 지금 한 육천 원대를 부른 거잖아. 따지고 보면은. 왜냐면 이게 돈으로 얘기를 하지만 얘기하면은 뭐야, 키로에 이 년 막 이렇게 얘기했을 때 그때 뭐 계산기 때렸을 때가 오천구백팔십 원 뭐 이렇게 나오던데. 그치?
여행할 때는 몰랐는데 확실히 일하러 온 사람들한테 조금 적대적이지 않아요?
그냥 그들 말투가 좀 싸가. 아니 근데 걔네가 영어가 너무 안 돼서 그래. 영어가 아예 안 되던데. Over there를 못 알아듣는데. Over there? Over there 그러는데 못 알아듣는데.
베트남 와서 사업 잘하는 법, 갤럭시 번역 어플 잘 쓰시면 됩니다.
우리 아직 안주도 안 나왔어. 한 번 따르기만 했어.
어, 뭐가 나와요?
오, 소스? 어, 소스 나왔어, 소스.
예, 잠깐만. 웃긴 게 한국에서는 얼음 들어간 냉면이 싫잖아요.
너나해. 응?
베트남에서는 꼭 이 냉한 맥주가 맛있다.
그래.
국수에 삼겹살인가? 비프? 네, 약간 보쌈 같은 거고
롤렉스요? 모르겠어요.
감자튀김입니다. 맛있겠다.
필요하신가 봐. 펴. 아니 그거 싸먹지 말고 요걸 펴. 펴. 베트남 조식에서 많이 나오는 건데 얘네는 이거 밥처럼 먹거든? 한 입에 야미해봐.
음,
좀 약간 이렇게 얘기하면 제삿집에 나오는 그거 같아. 편육 같아. 표정. 우리 지금 삼만 원 더 벌었잖아. 맛있는 거 많이 먹어야 돼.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이제 한번 커팅을.
나 근데 자신 없어. 네가 할래? 내가 들어줄게, 카메라. 내가 들어줄게. 한 번 내 들어줄게.
그리고 집게를 원래 안. <laughs>
어?
Yes.
Yes.
Yes. Yes.
어? 이게 일 인분인가 봐.
아까 뭐였죠? 형님이 얘기했던 거?
길?
딜.
왜?
<laughs> 서운해가지고. 커피숍에서 딜 나와갖고 먹었는데 딜 맛이 아니길래 대표님한테 이거 딜 아니다, 드셔봐라 했더니 괜찮다고. <laughs>
비려, 비려, 비려. 그치, 비려. 이건 끝. 잘못 시킨 거. 베트남 게국수 잘못 먹으면 안 돼. 아니, 아니, 아니. 반미 시켰어. 그래.
바로 차단.
어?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형 주세요.
어? 고기가 몇 알 게 없네. 고기 좀 더 먹어. 어? 그럼 뭐야? 좆됐네. 소금이네.
에?
소금이요.
소금?
어. 존나 짜질 것 같은데, 시키면. 아, 괜찮다. 아직 괜찮아. <laughs> 아, 아찔했네. 아,
근데 아까 먹은 거 진짜 무슨 꽃게 내장 향이 너무 세요.
그냥 비렸어. 수산물 시장에서 한 이틀 된 게 잡아서 끓인 느낌. 음. 국물은 똑같아, 니 거랑 내가.
그냥 가격 차이가
음. 음, 칠대. 음. 음. 그래, 이, 이거지, 이거. 앞으로는 베트남에서 해산물 쪽은 좀 모험을 하면 안 될 것 같아. 맛있어. 여러분, 이 음식은 번역기에 치면 우쭈쭈 우쭈쭈라고 나옵니다.
진짜.
약간 이 빵 찍어 먹는 문화는 진짜 좀 괜찮은 것 같아. 우리 갈비탕에 빵 찍어 먹으면 맛있지 않을까? 그죠?
물 더 따라줘.
밖에선 착해요. 일할 때만 좀 이거 해라 저거 해라 이러는 거고, 밖에서 진짜 착해.
어, 왜냐면 그, 아휴. 아, 밑줄 내가 짜네. 소금 넣어서. 소금 괜히 넣네.
국물 좀 넣으실래요?
응, 좀 넣어줘.
빵 없나?
여기 빵 만드는 게 다르다고, 막 백종원 형님이 그 스트리트 푸드 파르크 나가서 뭐가 다르다고 얘기했거든? 잘 몰라. 전화해서 물어봐.
아, 빤미 아니에요?
<laughs> 아, 밑에 소금이 자작하게 깔려있어. 나 이런 거 나오면 무조건 때려넣는 버릇을 바꿔야 돼. 아, 다행히 매콤한 건 줄 알았지. 소금.
아, 매운 소금이네.
진짜. 이게 매운 그 느낌이 화한 매움이야. 빵 먹어.
조금 올리는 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 나 이거다 때려 넣어서.
아, 나 좀만 넣을 것 같아. 진짜. 저희가 원래 지금 거기 마켓을 갈 필요가 없거든요, 사실.
아니야, 우리 선물도 사야 되고. 표정.
<laughs> 형이 스케줄 꼬여가지고 뭐예요 이게.
아니, 소통이 잘못된 거야. 나한테 어제 오후에 올 거냐, 아니면 오늘 아침에 올 거냐 그러는데 난 오늘 온다 그랬잖아. 야, 그렇게 카메라 찍으면 되게 민망하잖아.
<laughs> 이건 형이 독백 써야 돼.
<laughs> 못 쳐다보겠잖아. 그럼 아침 먹었잖아.
예.
아까 그 개국수 개 같은 거. 아니.
예.
그래가지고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오늘은 좆된 거지. 근데 어차피 한번 쇼핑 넣어준다 그랬잖아. 하루 쉬는 날 넣어준다 그랬잖아. Today is holiday.
아, 이거 이런 식이면 아,
관광해 오늘?
아 아니.
일단 선물 사고 싶다 그랬으니까 가족들 선물도 사고, 어차피 내일 오전 일정 끝내고 오후에 자유롭게 하려고 그랬잖아. 내일 오전 오후로 움직이거나 내일 한 군데만 더 보고 뭐 결정을 하거나 해야지 뭐. 근데 소통이 잘 안 됐어. 그렇게 진짜 진짜 자신 진지. <laughs> 야, 민망하다고 진짜. 나, 나 나름 계획적인데 씨발 아침에 멘붕 왔다니까.
빵꾸 나버렸다.
근데 따지고 보면은 걔 잘못이지 내 잘못이야. 씨발 말을 똑바로 해야지.
아니 한국말로 했으면 내가 알아들었잖아. 번역기에다 쳐봐 그렇게 나온다니까? 오늘 아침 열한 시에 오거나를 베트남어로 보내니까 이게 오후 열한 시로 번역이 된 거야.
번역기 이래라.
<laughs> 하여튼 그래가지고 사가지고 마카다미아도 좀 사고 누나 좋아.
야발 것들아. 네. 저 그 벤탄 거기 처음 가봐요. 한 번도 안 가봤어요.
나도 호치민이 처음이니까.
아, 맞구나. 아, 네?
여기 와서 지금 여행지 간 거는 일군의 그 맥주집 갔었잖아. 우리 그 로컬 맥주집, 그 마사지 받고 맥, 맥주집 거기 갔었잖아.
예, 예,
이 셀카봉사로 거기 가는 군데 하나.
예. 예, 맞아요.
그리고 너랑 갔다 왔던, 우리 같이 여행했구나. 같이 했구나.
<laughs>
<laughs>
오늘의 점심은 뭘 기다리고, 뭐, 뭐가 기다리고 있을까?
피자 먹을까? 피자?
nem누이? nem누이 먹을까요?
냄새가 없어.
아, 호치민 nem누이 없어요?
아니 내가 못 찾는 걸 수도 있지. 내가 호치민을 너, 넌 알아?
아, 그래요? 아, 처음이라고 그랬죠. 예, 저 처음이죠.
<laughs> 나도 몰라.
뭔가 전에 다낭 갔을 때는 한 곳을 가도 다 있었는데 생각해보니까 여긴 진짜 쌀국수집은 쌀국수만 있고 분짜집은 분짜만 있고 이러네.
다 있잖아 막 메뉴가. 음 맞아. 쌀국수집 딱 가면은 고를 수 있는 게 고기 익힘 정도? 이분한지. 오늘 점심에는 뭐 벤탄시장 가서 쇼핑하고, 원래 내일 이렇게 마지막 일정 오전 일정 끝내고 쉬려 했잖아.
네.
미리 받았다 생각하면 되지. <laughs> 표정.
벤탄 시장에 왔다가 맛있는 피자를 먹으려고 했는데 문 닫았다!
네.
비도 온다!
저 뒤쪽인데, 그지?
예, 아예 갑자기 비가 쏟아져가지고 아무것도 못하네. 이제 맘마를 먹으려고 했던 곳이 재앙이 와가지고 지금.
근데 이게 나 누나랑 여행 다니잖아. 식당만 문 닫아놔.
아, 그래요?
진짜 기똥차게 내가 딱 찾아가 그날 쉬는 날이고. 내가 그런 복이 없어. 난 여행 와서 비 잘 안 맞거든. 너랑 오니까 계속 비만. 아 씨발, 역시 남자는 제육볶음 같은 거.
그게 제일 맛이 있긴 한데.
오늘 우리 홀리데이인데?
그죠?
아이 씨발.
어,
아니 나 이쪽에서 오네. 두 개 백화점이네. 깨끗한 거 먹고 싶어졌어. 내가 얼마나 고급스러웠는데.
어, 도시다.
도시야 도시.
그 전에.
어? 뭐가?
그 전에요.
그 전에?
예. 형이 뭐, 고급이요?
나 고급지다고. 잠깐. 꺼봐, 꺼봐.
<laughs>
꺼봐. 지금 심한 말 좀 하게.
나, 난 못 꺼. 안 꺼.
야, 가자, 파란불. 파란불.
예?
파란, 파란불!
파란불이요? 파란불이지만 오토바이들이 그냥 지나갑니다. 사람들 있을 때 보세요, 보세요. 문제가 생겼어요. 밥을 먹고 헬스장을 가려고 하는데 내가 안 나온다는 보상이
난, 난 몰라. 그래, 생각 안 해봤는데. 밥을 던질 거, 어, 존나 고급이다.
전반적으로 먹을 데가 되게 많긴 해요. 지금 이거 약간 가스라이팅 돼가지고 계속 로컬만 먹다가 여기 오니까 예, 다 좋아 보여요.
다 좋아 보여. 네, 사람 보면 존겨야 돼. 사람 보면 존겨야 돼.
뭐지? 아까 그 치킨 랩이 제일 나을 것 같기도 한데.
너무 형 주머니 사정을 신경 써주는 거 고마워.
<laughs> 저는 고기 안 좋아해요.
야, 뷔페다, 뷔페, 뷔페. 뷔페 갈래, 뷔페?
어? 뷔페 나쁘지 않아요. 타이완 시스터 hot pot?
밥, 어.
만화? 만화? No, I'm Korean. Korean. 형 방금 저한테 번역기로 중국어 보여주셨어요. 왜 웃지? 광희 형은? 우리 대표님도 중국인 라인인데?
해 먹을래?
회요?
<laughs>
저 회 알러지 있거든요. 회 먹자네.
오!
루시니에? 루시니? 루시니가 뭐야? 루시니. 루시니가 뭐예요?
난 네가 나한테 병신이라는 줄 알았어.
아, 아이씨. 스파게티가 나왔고 냄새 좋아요?
냄새 합격. 일단 치즈 냄새랑, 그치?
음.
근데 면이
면.
뭐라 그러지?
아, 이면이구나.
펠, 펠레? 펠레는 축구 선수인데? 뭐라 그러지 이거? 카펠린.
저도 펠레라고 하요. <laughs> 펠레 아니에요?
예.
맛있는데? 이거 맛있는데요? 음, 빵 먹었는데 서해안 해초가 아가리에 싹.
닭은 부드러운데?
음.
이 집은 맛있는 거랑 맛없는 걸 동시에 판다. 쉽지 않은 일인데, 그지?
<laughs> 커피는 약간 백팀, 청팀 중에 한 명 남는 모래주머니 빤물 맛나요.
극단적이야.
<laughs> 다 먹고 집 가고 있습니다.
먹으면 졸려.
네, 숙소 가서 이제 영상 마저 편집하고 자면 될 듯.
바이바이. 바이바이.
공항으로 출발합니다.
빅원스
지금 여기 시간이 일곱 시네요.
일곱 시. 어제 소주 먹은 게 좀 안 좋았어. 네.
베트남까지 와서도 그냥 <laughs>
참이슬 십삼만 동 칠천오백 원입니다.
비싸 비싸. 한국이 최고네요.
그래도 먹어야지 어떻게. 몸이 소주를 원하는데. 소주를 원해요 몸이.
아, 진짜 고됐습니다.
음, 그랬지. 요번에 마지막 날 몸이 안 좋아서 그지?
예.
마지막 날은 거의 뭐 아이고 내가 고생을 해.
형이 고생하셨죠. 대신 가서.
뭐 같이 했지 뭐. 몸이 안 좋았는데 다행히 잘 회복돼서. 해외에서 병원 가실 때 너무 겁먹지 말고 일단 가세요. 네, 이게 병원이라는 게 어렵게 느껴질 건데 저희도 어렵게 느껴져서 안 갔어요.
<laughs> 도움을 안 주는 거잖아요.
아니 가봤어야지 말이야.
출국 심사까지 마쳤고요. 이제 비행기 타러 갑니다. 시간이 좀 늦어가지고 못 탈까봐 걱정했는데 잘 탑승하겠다.
출발하겠습니다.
인천공항 도착했습니다. 이제 머신 고치러
음, 출근, 출근.
이제 출근해야죠. 여기서 가경터미널로 또 버스를 타고 이동을 해야 되고, 도착하면은 기계를 고치러 갑니다. 배고프다.
왜 아직 베트남에 있는 거 아니야? 애기 많다 보니까. 아,
애기들이 지금 베트남 말 쓰고 있어가지고 드디어 집 갈 수 있겠다. 긴 여정이었어요.
수고들 했어요. 아, 내가 제일 수고했다.
맨 뒷자리에 앉아서 누워서 갈 수 있어요. 지금 인천 버스 타고 청주 터미널로 이동합니다. 이동하자마자 바로 머신 고치러 가야 돼서 그냥 여행 다니는 애인 줄 알았죠? 커피예요. 대표님이시고요.
야, 말 예쁘게.
바이바이.